노라 플로레스 님이 저한테 이거를 선물을 해주셨는데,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를 시연을 해달라고 노라 플로레스님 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은 공개하기 싫다고 해서 발 공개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촬영 기사로 저희 아이 벨라님 애기랑 그만하고 이리 와봐봐. <laughs> 우리 벨라님이 애기랑 같이 오셨어요. 안녕. 이름이 뭐라고요?
어제민.
오채민, 오채민이라고 해요. 안녕. 네 얼굴 나오는 게 좋지. 애기들은 좋아하더라고.
인사해봐.
<laughs>
시작. 인사해봐. 그죠?
안녕하세요. 그냥 인사하면 돼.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오늘 벨라님이 촬영 기사예요.
네, 딩딩이도 왔어요.
<laughs>
딩딩이도 도망가네.
딩딩이가 나올까? 아니, 딩딩. 자, 근데 얘가 도대체 이게 뭔지 한번 먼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원래 그 전동 스프레이가 요즘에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전동 스프레이 살까 하다가, 근데 그게 용량이 되게 적어요. 근데 이제 보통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은 좀 많이 키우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용량이 조금 걸로는 도저히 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알아보다가 그 AliExpress에서 보다가 전동 스프레이를 딱 검색을 했는데 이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자세히 보니까 이게 뭐냐면 호스를 꽂아서 그냥 양동이 같은 데에다가 물 많이 받아서 뿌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동 스프레이보다는 훨씬 많은 용량의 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걸 샀거든요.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직접 내가 지금 써봤느냐고 물어보려고 했어.
네.
예.
써봤는데 진짜 왜 물 보통 약 타고 이러면 생수통 이런 데다가 왜 용량 조금씩 조금씩 맞춰가지고 흔들어서 이렇게 보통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번거롭거든요.
내가 그때 이거 뽐뿌질 하는 게 그게 안타까워서 가지고 왔다며.
뽀뽀지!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거 보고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게 안 그것도 안타까웠고 제 스스로도 집에서 쓰기에 너무 힘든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이거를 해가지고 양동이 큰 거에다가 해가지고 약을 타가지고 한 번에 주니까 <gasps> 그냥 한 번에 끝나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오늘 뭔 생각을 했느냐면 흰가루병이 있어요.
네.
왜냐면 요런 나무 같은 데서 곰팡이균이 날라 들어와서 흰가루병이라고 해가지고 그 아스타국화에 그게 있거든.
아, 네.
그래서 오늘 약 칠 때가 됐거든.
아, 아,
그래서 요걸 해가지고 그 약 치는 걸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어떻게 조립하는지부터 한번 좀 볼까요?
네. 네. 아, 처음에 오면은 이렇게 오는데 일단 이거 호스랑 연결하는 것부터 보여드리면 일단 요거를 빼셔야 돼요. 그 여기서 빼셔야 일단 한쪽은 빼서 여기다가 이거를 미리 끼우세요. 끼우고 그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꽉 끼우신 다음에 네, 조금 근데 힘을 주셔야 돼요.
쉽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요렇게 다시 막아주시면 되거든요.
우리 호스, 그냥 일반 호스 연결할 때도 이 방법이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조여주는 방식에.
그래서 호스를 근데 먼저 끼고 그 호스에다가 이거를 까만색을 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 이게 호스가 안 빠져요. 아니면 호스가 빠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호스 여기 반대편에는 요거는 이제 이물질 같은 거 들어가지 말라고 이거를 꼭 해주셔야 되는 게 만약에 뭐 빗물 받아서 하시거나 뭐 물에 만약에 미리 받아놨다가 하시면은 뭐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거름망.
네. 그래서 요거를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뭐 생수병 같은 데나 이런 데서 그냥 진짜 순수하게 물만 쓰시는 경우에는 안 쓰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거 쓰시는 거 추천해요. 왜냐면 기계 고장 때문에.
오늘 빗물 받아놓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빗물 받아놓은 걸로 하면은 거름망에 뭐가 걸리는지 보이겠다.
맞아요.
예.
이걸로 꼭 그러면 다 하는 게 낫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손 여기다가 앞부분에다가 연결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연결을 해요. 이렇게 해서 꽉 조여주셔야 물이 안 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여기 보면 노즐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네. 진짜 뭔가 부속이 되게 많네.
네, 요거는 조금 약간 일자로 사방 여기 약간 이렇게 일자로 퍼지는 스타일이었고, 요거는 조금 세요. 요거는 좀 많이 세가지고 저는 베란다에서 쓰기에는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는 요거
어떻게 세다고 하는 게 사방으로 번지는 각도가.
일자로도 가고 사방으로도 이게 조절이 가능하기는 해요. 근데 보면 여기에 구멍이 아무래도 하나다 보니까 그만큼 힘이 더 세고, 얘는 요렇게 구멍이 조금 더 나 있어요.
아. 아하.
그러니까 요게 조금 더 가정에서 쓰기에는 좀 좋아요. 이거는 너무 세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야외에서 쓰기에는 이게 좋으실 수도 있고, 이거 한번 비교해가면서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좀 비교를 해보죠, 뭐. 예.
뭐부터 연결해볼까요?
나는 이거.
이거.
이거부터. 얼마나 세길래. 얼마나 세길래.
이것도 꽉 해서 해야 되고.
그 사이에 손톱 색깔이 바뀌었네. <laughs> 편집하다 보니까 막 뭐.
<laughs> 사실 오늘 다 또 받으러 가가지고 <laughs> 다 이미 까져가지고.
<laughs>
근데 요게 또 중요한 게 이거를 이렇게 약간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또 늘어나요.
예.
길이가 거의 2배로 늘어나가지고 또 야외에서 쓰실 때는 높은 데까지도 잘 되고.
오, 그렇네? 오. 예, 그렇네요. 나는 여기 선반이니까, 있으니까.
그래서 원하시는 높이대로 조절한 다음에 여기를 꼭 잠가 주셔야지만
그러니까. 예. 아, 한 다음에 잠궈주고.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해주면 물이 안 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오. 이거 판매량 엄청 늘어나겠다.
<laughs>
아니, 도대체 우리가 왜 장사를 해주지? <laughs>
아니 근데 댓글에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미. 예.
그래서, 그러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건가?
공동구매.
<laughs>
근데 이게 해외 직구가 전자기기는 한 번밖에 통관이 안 돼요.
응.
원래.
그래, 각자들 구입하셔야 되는 거네.
예. 1인 한 개, 예.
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중국 가? <laughs> 무역을 해?
네.
<laughs>
<laughs> 덤핑?
<laughs> 자, 그래, 그럼 다 된 거예요, 이제?
이걸로. 네, 일단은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충전이 이미 되어, 충전식이에요.
그럼 전기는 어떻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거 C타입이에요. 또 좋은 게 C타입이라서.
오.
근데 이게 주의하셔야 될 게 요즘에는 왜 핸드폰 고속 충전기 많이들 쓰시잖아요.
에.
그걸로 쓰시면은 안 돼요.
아.
그걸로 쓰시면 이게 그 정도의 용량은 못 버텨서 그걸로 쓰시면 안 되고 옛날 충전기를 쓰시거나 아니면 뭐 컴퓨터나 TV 이런 데 보면 이렇게 USB 꽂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음.
거기다 꽂고 충전하시면 돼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여기 전기 그 선이 바로 연결이 돼 있으면 안 되는 거고, 하나 거쳐서 꽂는 방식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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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답터도 옛날 거.
아.
그러니까 요즘 거는 진짜 너무 세니까 요즘 거는 안 되고 진짜 옛날 거 이렇게 조그만 거 그런 아답터 쓰시는 게 좋아요.
맞아, 맞아. 예, 예. 그러니까 이동하기가 편하겠네요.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거 완전히 충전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은?
네. 근데 원래 이 사이트에서는 조금 오래 쓸 수 있다고 했거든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아파트 기준으로는 한 3번 썼나?
3번?
네. 근데 한 30분은 쓰는 것 같아요.
30분이면 충분하지 뭐.
근데 이게 지금 충전이 다 안 되어 있는 상태일 거라서 아마 네.
그냥 시험만 하고서 왜 그러면 되죠 뭐.
네.
일단 난 또 약을 준비해 볼게요.
네.
이 물이 지금 그 찌꺼기 같은 거 지금 많거든요. 왜냐면 빗물 받아놓고 여기서 벌레도 빠져 죽었어. 지금 보니까 벌레도 빠져 죽고 한 물인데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뭘 탈 거냐면 피라미드라고 해가지고 흰가루병 약이에요. 이게 작년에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 흰가루병 약을 여기다가 요만큼을 타볼게요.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아. 내가 이제 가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해서 뭘로 저어줄까? 저어줄게. 저어줄게. 이걸로 저어야 되겠다. 어머, 들어라. <laughs> 자, 응.
완전 딱이다.
약치니까 우리 저기 채민이 들어가 있자.
뿌얘지네.
채민이 들어가 있자. 응. 응. 자, 다 됐고요. 요거를 뿌릴 수 있는 대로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뿌연 이 물이 지금 흰가루병을 없애기 위한 건데, 흰가루병이 뭐냐면 얘들이 이제 비를 맞아서 어느 정도 깨끗해졌어요. 그런데 여기에가 지금 제가 얘가 걸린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하얀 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보이시죠? 근데 여기는 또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기 약을 쳤더니 이쪽에는 나은 거예요. 그런데 안 닿은 부분에 저기가 이렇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이 남으면 여기도 한번 쫙 뿌려줘서 LH가 저를 관리해줬으면 저도 한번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 <laughs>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제?
일단 이거를 넣고 이게 물이 올라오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려요.
네.
근데 이제 요거 버튼 누르시면 되거든요.
그래요?
네.
자, 한번 볼게요.
버튼을 네. 그리고 버튼 누르고 물 나오기 시작하면 노즐을 네.
소리가 좀 나는구나.
배터리 없다. 빨간색 나온다. <laughs> 이렇게 나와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지금 요렇게 나오는데 여기 앞에 노즐을 딱 좋으세요?
나는 딱 좋은데? 지금 이 노즐이 저한테는 딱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돌면서 더 퍼뜨릴 수도 있고 더 좁게 할 수도 있고.
와. 와, 대박. 나 너무 좋은데, 이거? 완전 좋은데? 지금 남아있는 거 지금 처음 꽂았으니까 얼만큼 되는지 한번 시간 측정하게 끊지 말고 한번 계속 찍어볼게요.
네.
오, 난 너무 좋은데? 오. 이쪽 가서 여기 뿌리는 것도 좀 봐주세요. 찍어주세요. LH에다가 영상 보내게. 제가 여기 이렇게 관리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사실 잘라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한번 자르고 다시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또 많이 생긴 거예요, 이게. 근데 너무 좋은데?
그래요?
오, 진짜 이거 기대보다 훨씬 좋은데?
다행이에요. 통하는 거보다.
응. 근데 실내에서는 이렇게 뿌려주면 좀 그러기는 할 것 같아요. 그럼 노즐을 한번 바꿔볼까, 한번?
요거는 더 일자로 나올 때 앞에 노즐 조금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더 세게 나와요.
응. 응.
그러니까 네.
여기를
그거 말고 앞에 그 골드색.
골드색, 요거를.
네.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더 퍼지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안개 분사식으로.
네.
뭐 어차피 이거 깎을 건데 뭐하러 뿌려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동안 더 낫기 위해서. 그래서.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또 돌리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손 확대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또 이렇게 하면은 돌리면서 점점 더 이렇게 분사되는 방식으로.
네.
내가 보기엔 딱 좋은 게 요 정도다.
맞아요.
우리가 쓰기에는 요게 딱 좋네. 그렇게 하고 껐다가 이걸 한번 노즐을 바꿔볼게요.
네.
이 노즐이 많이 쓰는 거라고 했죠.
네. 저는 그냥 가정에서 쓰는 거니까 너무 세지 않게. 그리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요것도 돌리는 거예요?
요거는 일자로, 지금 이게 일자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거보다는 조금 약해요.
예. 아, 그래서 얘 영양제 주기에 딱 좋다.
일자가. 예. 그래서 조금 더 퍼지고 싶다 하시면 또 돌리면 돼요.
아, 이 기업이 우리나라 기업이면 우리가 이 영상을 찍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아서 좀 그게 좀 안타깝긴 하네.
<laughs>
지금 이 색깔로 바꿔왔거든요. 이거는 일자로 쭉 퍼지는 거.
네. 약간 일자 넓게.
아, 와, 이것도 좋다.
오.
아, 근데 끝났다.
벌써요? 헐.
건전지가 끝났다. 시연용이다 그냥. 아, 그런데 우리가 볼 거 다 본 것 같아 이제. <laughs>
아니, 건전지가 왜 이렇게 빨리 닳아?
아니, 그게 자, 찌꺼기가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처음에 온 거라서.
찌꺼기는 그닥 그렇게 많이 모아지는 않는데 이 정도 필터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여기 안에 찌꺼기들인데 큰 문제가 없었어요 지금. 오, 좋다. 고마워요 노라님.
<laughs> 아니.
세상에 나 너무 좋다 이거. 올겨울에 제가 이거 쓰는 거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쓸게요.
네, 감사합니다.